네, 이제 moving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이지를 맞춘 뒤에 moving에 해당되는 버튼을 눌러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램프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램프는 cyan magenta 버튼을 누른 뒤에 화면에서 보이는 왼쪽 fader 휠을 이용해서 왼쪽 휠을 돌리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safe에 있다가 램프 off를 지나 다시 safe를 지나 램프 on이 나오는데요. 너무 많이 가셨습니다. 네, 램프 on 상태에서 5초를 유지하게 되면은 moving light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램프 on을 한다고 바로 장비에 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램프 자체의 dimmer 값과 셔터가 닫혀있기 때문에 빛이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moving light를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램프 on을 하고 빨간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보신 바와 같이 moving light에 불이 들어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초기에는 지금 빛이 선명하지 않고요. 잠깐 시간이 지나서 예열이 완료된 뒤에 선명한 빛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왼쪽에 있는 10개의 회색깔 버튼을 이용해서 이제 moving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이제 dimmer, 그리고 셔터, 그리고 tilt and pan, color, zoom and focus, gobo, gobo function. 이거는 이제 gobo 1과 gobo 2로 되어 있는데요. Gobo 1 같은 경우 gobo는 이제 무늬를 의미합니다. Gobo 2도 역시 무늬를 의미하고요. 아래에 있는 speed와 effect yellow는 이제 프리즘이라는 기능입니다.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을 렌즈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분리시키는 건데요. 좀 더 화려한 효과를 위해서 사용하는 버튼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cyan magenta에는 램프 값을 조절하는 기능과 램프의 on off 기능과 그리고 콘솔 moving light 자체에 이제 리셋 기능이 있습니다. 네, 램프 off 기능은 이제 moving을 사용하신 뒤에 그냥 전원을 종료하시는 게 아니라 램프 off 상태에서 5초간 유지해 주시고 moving light를 종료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moving light를 움직여서 조명을 주고 계시는데요. 네, 지금 pan과 tilt 기능으로 moving light를 움직여서 빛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줌과 포커스 기능으로 지금 렌즈가 비추는 빛의 범위를 넓혔고요. 다시 좁혔습니다. 네, 지금 이제 줌 기능으로 다시 펼친 거고요. 네, 이 상태에서 gobo를 통해서 무늬를 주게 됩니다. 지금 무늬가 이제 선명하지 않은 이유는 이제 줌과 포커스 값을 똑바로 맞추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줌과 포커스 값을 이제 조절을 해서 이제 비추는 상을 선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